아멘. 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14장 26절부터 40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26절부터 40절까지 있는 말씀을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26절부터 읽겠습니다. 형제들이여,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여러분이 모일 때 각각 찬송도 있고 가르침도 있고 방언도 있고 계시도 있고 통역도 있으니 모든 것은 교회를 이롭게 하기 위해 하십시오. 누가 방언을 하려고 하면 두 사람이나 혹은 세 사람 정도가 말하되 차례대로 하고 한 사람은 통역을 하십시오. 만일 통역할 사람이 없다면 교회에서는 잠잠히 있고 자신과 하나님께만 말하십시오. 예언하는 사람은 둘이나 셋이서 말하고 다른 사람들은 그것을 분별하십시오. 만일 앉아있는 다른 사람에게 계시가 내리면 먼저 말하던 사람은 잠잠히 계십시오. 그러면 모든 사람이 한 사람씩 차례로 예언할 수 있어 모두가 다 배우고 모두가 다 격려를 받게 될 것입니다. 예언하는 사람들의 영은 예언하는 사람들에 의해 통제를 받습니다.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라 평화의 하나님이십니다. 성도들의 모든 교회에서 그렇게 하고 있듯이 여자들은 교회에서 잠잠히 계십시오. 여자들에게는 말하는 것이 허락되어 있지 않으니 율법에서도 말하는 것과 같이 여자들은 복종하십시오. 만일 무엇을 알기를 원한다면 집에서 남편에게 물어보십시오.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서 나왔습니까? 또는 여러분에게만 임했습니까? 만일 누구든지 자신을 예언자나 신령한 사람으로 생각한다면 그는 내가 여러분에게 쓰는 것이 주의 명령임을 아십시오. 만일 누구든지 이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그도 인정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형제들이여, 예언을 간절히 구하며 방언으로 말하는 것을 막지 마십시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일을 적절하게 하고 또 질서 있게 하십시오. 아멘. 평화의 하나님 앞에서 적절하고 질서 있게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고린도 교회는 다양한 은사가 나타났기 때문에 그 공동체에 매우 활력이 넘쳐났습니다. 그러나 은사를 받은 많은 사람들로 인해서 이 공예배가 혼란과 무질서 가운데 진행되는 어려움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너의 방언이 맞냐, 나의 방언이 맞냐, 내가 더 능력이 있다, 너가 더 능력이 있다, 여러 가지 이러한 무질서함이 교회 안에 있었기 때문에 때로는 갈등을 초래하기도 하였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교회 분위기를 바로잡고 하나님의 성품을 반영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성숙한 예배자가 갖춰야 할 태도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에 대한 것인데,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다 라고 지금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은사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개인의 유익을 위한 은사가 있고, 그리고 공동체의 유익을 위한 은사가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본문 말씀을 보시면 여러 가지 은사의 종류가 나오고 있습니다. 26절 말씀에 보시면 찬송도 있고 가르침도 있고 방언도 있고 계시도 있고 통역도 있다. 이렇게 은사에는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 은사들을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 하나는 개인의 유익을 위한, 자기 자신의 신앙을 위한 은사가 있고, 교회를 위한, 자신뿐만이 아니라 함께 예배하는 우리 동역자들 그리고 교회를 위한 은사가 있다. 이렇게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첫 번째 개인의 유익을 위한 은사는 그럼 어떤 은사인가? 그것은 바로 방언입니다. 이 방언의 은사가 개인의 유익을 위한 은사이고, 다른 모든 은사들은 공동체의 유익을 위한 것이다. 그러나 이 개인의 유익을 위한 은사인 방언의 은사도 개인은 유익하지만 방언을 활용함에 있어서 공동체에 오히려 해를 끼치는 상황이 발생될 때에는 이 방언의 은사 또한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활용해야 한다라는 이 은사의 활용에 대한 이 질서 있는 은사의 활용을 바울이 지금 오늘 본문을 통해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아무리 은사가 탁월하다 할지라도 개인의 유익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지 아니하고 자기 자신의 이름을 나타내기 위해 이 은사를 활용하기 시작하고 공동체의 유익이 아니라 교회의 질서를 무너뜨리면서 은사를 활용하기 시작한다면 그 은사는 잘못 쓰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사람들은 은사가 있는 현장 속에서 은사가 다다, 은사가 최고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흔히 경험할 수 없는 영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은사가 활용되어지는 것을 굉장히 영적으로 인식하고 공동체의 질서나 동역자들의 어떠한 감정과 생각보다는 은사를 더욱더 우선순위에 두고 은사를 더욱더 중요시 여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도 바로 이와 같은 부분들 때문에 무질서하고 혼란스러웠던 것입니다. 사실 이 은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믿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 이 은사인데 사람들은 이 은사를 굉장히 신령하게 영적인 것으로 과해석하는 나머지 교회와 공동체를 보지 아니하고 은사가 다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실은 이 은사는 예를 들어 우리가 찬송이라든지 이런 가르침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우리가 흔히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막 신령하게 느껴지지 않지만 방언이라든지 계시라든지 우리말 성경에는 통역이라고 되어 있는데 통변이라든지 이러한 은사들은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없다 보니까 매우 신령한 것으로 여겨서 다른 찬송의 은사와 가르침의 은사보다 더 능력 있는 은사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 은사가 결국 사람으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라고 생각했을 때 하나님 입장에서 보았을 때는 찬송함의 은사, 가르침의 은사, 방언의 은사, 통변함의 은사, 계시하는 은사, 이 모든 것이 다 동등한 것입니다. 사람이 볼 때 뭐가 더 신령하고 덜 신령하다 판단할 수는 있으나 이것을 주시는 하나님 입장에서 보았을 때는 다 똑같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생각했을 때 은사가 다다 해버리게 되면은 교회는 무질서하기 시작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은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은사는 반드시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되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은사를 받은 성도들은 반드시 그 은사를 잘 활용할 수 있는 지혜를 함께 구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 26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이여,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여러분이 모일 때 각각 찬송도 있고 가르침도 있고 방언도 있고 계시도 있고 통역도 있으니 모든 것은 교회를 이롭게 하기 위해 하십시오. 교회는 예수님을 머리로 두는 곳이기 때문에 반드시 예수님이 드러나야 합니다. 아무리 사람이 보기에 좋은 행위라 할지라도, 좋은 사역이라 할지라도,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사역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이 드러나야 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탁월한 은사를 사용한 이후에 예수님이 남지 않고 은사를 활용한 사람의 이름만이 남는다? 그것은 은사가 잘못 사용된 현장입니다. 바울은 은사 활용에 가장 중요한 것이 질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분별하고 무질서한 은사 활용은 차라리 중단하는 것이 낫다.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언을 통역할 사람이 없다면 공적인 예배에서는 사용하지 말고 개인적으로 기도할 때 사용하라, 이렇게 가르침을 주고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방언의 은사는 개인의 유익을 위해 주는 은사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다루는 다음 은사가 뭐냐면 바로 이 예언의 은사입니다. 예언의 은사.
여러분, 예언이란 무엇일까요? 예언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흔히들 이 예언이라고 하면은 앞날, 앞으로 있을 일들을 미리 알려주는 말, 이거를 우리가 예언이라고 보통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성경에서 말하는 예언은 우리가 알고 있는 예언과는 다릅니다. 우리가 흔히들 이 예언을 앞날을 미리 알려주는 것을 예언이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한국에서 이 예언이라는 단어가 그렇게 혼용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지, 성경에서 말하는 예언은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던 앞날을 미리 이야기해 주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성취될 약속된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이 하는 말, 당신 앞으로 이러이러한 일들이 있을 거예요, 기도하세요. 이러이러한 일들이 있을 것이니까 앞으로 이렇게 행동하세요. 이런 것이, 그것이 목사 입에서 어떤 권위자 입에서 나왔다고 해서 그게 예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가 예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언자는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사람이 예언자라고 하는 것이죠. 흔히들 예언의 은사가 있으신 많은 목회자분들에게 이 예언의 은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 그분들 또한 이 성도님의 삶에 대하여 예언을 해줄 때 앞으로 이 성도님의 삶에 어떠한 일이 펼쳐질지를 미리 알고 예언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그저 그 성도님을 위해서 기도해 줄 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떠올려 주시면 그 말씀을 전달하는 것뿐, 그 성도님의 삶의 앞으로의 일들을 미리 알고 그렇게 예언을 한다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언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말씀. 그래서 우리가 예언 자체, 우리가 흔히들 혼용되는 그 예언을 쫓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예언, 하나님의 말씀을 쫓는 그러한 신앙생활이 성숙한 신앙생활이다라고 바울은 이 예언을 <clears throat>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때로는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우리의 영혼을, 우리의 삶을 두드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실 때가 많이 있죠. 그래서 이 말씀을 붙들고 오늘 하루를 살고 이 말씀을 붙들고 한 해를 살아가게 되는 약속의 말씀을 아마 여러분들 받을 것입니다. 그것이 예언입니다. 그게 예언이라는 것이죠. 오늘 예를 들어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1장 9절 말씀을 통해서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그 강하고 담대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겐 예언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 강하고 담대하겠다라는 결단이 내 안에 있을 때 그 말씀이 내 삶을 이끌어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말씀대로 내가 강하고 담대할 때 내 삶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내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놀라지 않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이 말씀을 의지하는 것이 바로 예언입니다. 오늘 본문 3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라 평화의 하나님이십니다. 성도들의 모든 교회에서 그렇게 하고 있듯이. 아멘. 이 예언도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예언이 지금 현재 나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인지 아니면 이 성경을 이용해서 사탄이 나에게 시험을 주려고 하는 궤계인지 이런 것들 또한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사를 사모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신다면 하나님 우리에게 영분별함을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분별함이 없이 무분별한 예언, 무분별한 하나님의 말씀이 받아들이려고 이렇게 진행이 된다면 사도 바울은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예언도 중단되어야 한다. 중단되어야 한다. 이 영적인 권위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때로는 교만함에 빠지게 될 때, 자신의 어떤 영적인 상황을 분별하지 못하는 상황에 놓이게 될 때 그 사람의 무언가 조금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하는 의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고자 하는 의도가 아니라 자신의 권위를 드러내고자, 자신의 권위를 인정하고자 그것을 목적으로 하다 보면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해서 그 사람을 정죄하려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질서가 없이 무분별하게 활용되어지는 경우라고 할 수가 있겠죠. 혹은 성도들도 성도에게 자신의 어떠한 주장을 오히려 더 무게를 싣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해서 자신의 주장을 더 강하게 이야기하려는 경우 또한 질서 없이 분별함 없이 예언이 진행되는 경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언을 하고 나면 무엇이 남아야 할까요? 예수 그리스도가 남아야 합니다. 예언을 하고 나서 내 주장이 남고 예언을 하고 나서 내 이름 석자가 남는다면 그것은 예언이 잘못 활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한다 하더라도 무질서한 사람의 예언을 하나님께서는 책망하신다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34절 35절 말씀을 보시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공적으로 하지 말고 집에서 남편에게 말하라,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교회의 유익과 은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가 왜 갑자기 이 남성과 여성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까요? 이것은 남성과 여성이 분명하게 성 역할이 있음을 교회는 알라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것은 예를 든 것이에요. 지금 바울이 은사에 대해 설명하면서 무엇을 힘주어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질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그 당시 교인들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러한 가정의 문화에 대해 질서를 지금 예를 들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성차별적인 표현이 아니라 여성이기 때문에 무조건 침묵하라 이런 의미가 아니라 교회의 질서, 복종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을 때 복종을 파괴하는 질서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지 않고서야 이 교회 공동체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이 성역할에 대한 이야기가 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질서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위해 예를 든 것이죠. 여성들은 남성들에 비해 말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죠. 그러다 보니까 말을 많이 합니다. 남성들은 상대적으로 말하는 것을 여성보다 그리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말을 적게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말을 늘 많이 하다 보니까 당연히 말을 더 잘합니다. 말을 적게 하다 보니까 안 하게 되다 보니까 말을 더 잘 못합니다. 남성들은. 바울은 한 가정을 작은 교회요, 작은 공동체라고 예를 들었을 때 여성이 말을 많이 한다고 해서, 말을 잘한다고 해서 그 가정이 여성의 말만 듣고 의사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말이 적은 남편과 상의하여 의사를 정하는 것이 질서이듯이 교회 공동체도 이 질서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를 들고 다시 바로 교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질서를 파괴하는 경우의 말들은 그 말이 아무리 옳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말을 아무리 잘한다 할지라도 오히려 질서를 파괴한다. 그렇다면 중단시키는 것이 오히려 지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7절에서 38절까지 있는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누구든지 자신을 예언자나 신령한 사람으로 생각한다면 그는 내가 여러분에게 쓰는 것이 주의 명령임을 아십시오. 만일 누구든지 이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그도 인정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아멘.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은사는 누가 주신 것이냐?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은사를 잘 활용하지 못할 경우에 은사를 주신 하나님이 다시 그 은사를 도로 가져갈 수 있다. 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은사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왜? 이 은사는 내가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받은 것이거든요. 선물로 받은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선물을 준 사람의 뜻과 의도대로 활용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무분별한 은사 활용으로 선물을 주신 하나님이 후회하시지 않도록 이 은사를 지혜롭게 쓸 수 있어야 합니다. 은사를 잘 활용하려면 당연히 늘 성령 충만함 가운데, 말씀 충만함 가운데 있어야 되겠죠. 계속해서 이 개인의 유익만을 위해서 모든 은사를 활용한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더 이상 그 은사를 활용하시지 못하도록 하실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40절 말씀 마지막으로 우리 읽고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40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모든 일을 적절하게 하고 또 질서 있게 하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바울은 무질서한, 무분별한 은사 활용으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교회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고. 우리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과하지 않고 적절한 분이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적절하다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절제를 의미합니다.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질서를 파괴할 때에는 중단시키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그 마음인 주의 성전에 혹시 고린도 교회가 겪었던 것처럼 무질서한 부분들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절제하지 못하고 무분별하게 진행되어지는 것들이 있나요? 하나님께서 그거 오늘 바로잡기를 원해 하십니다. 질서의 하나님, 화평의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오늘 하루 적절하고 또한 지혜로운 질서가 있는 그러한 삶의 결단이 있게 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말씀